별이 되고 싶다. 한명화. 우리나라 전국의 금싸라기 토지는 로열 패밀리들이 다 점령하였고 그들의 세상 속에서 제조도 유통도 새까맣게 물결처럼 줄 서서 움직인다. 가난은 너무 깊어서 눈물로도 끝이 보이지 않는다. 겨우 희미하게 숨부터 호흡하며 그들과 한 선에서 달리려 했던 젊은 날도 많았다. 거친 숨만큼이나 부딪히는 벽, 힘겹게 다시 살아났던 저녁을 지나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기를 수백 번. 지금의 나는 내가 가진 열정 그 하나까지 꺼지기를 기다린다면 살아있는 나의 시간은 금빛 모래가 검은 무덤이 되어 꿈뻑이는 눈짓으로 슬픔의 눈물을 지을 것이다. 가난으로 밤마다 모아놓은 눈물로 밤들을 앓고 사는 불빛 없는 사람들을 위해 약한 불빛 따라가는 나는 스스로 별이 되고 싶다.